우리는 순종하고
우리는 순종하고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하나님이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서로 사랑합니다.
아멘.
서로 사랑합니다.
네.
교회는 이제 사랑이 있어야 되죠.
아멘.
그 만나면 반갑고 좀 힘들면은 좀 더 격려해 주기도 하고 생각이 좀 달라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좀 보면은 나하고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틀렸다 맞다는 아니잖아요. 생각이 다를 뿐이지. 왜? 우리는 살아온 배경이 다르고 또 살아온 세대가 달라요. 그래 다르게 살아왔고 다른 가정에서 살았고 다른 문화에서 익숙하고 이런 여러 가지 저변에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다른 건 다른 대로 인정해주는 그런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틀렸다 맞다고 하면은 우리가 서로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자녀들하고 관계가 좋은 것은 자녀들 나름대로 우리하고 같은 생각이나 같은 마음을 안 해도 인정해 주는 거죠. 그래 우리가 세대가 달라서 이제 그런 여유로움이 우리 모두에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예수 믿는 사람이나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나 우리는 다 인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미국 사람도 우리는 인간이라고 얘기를 하고 아프리카 사람도 인간으로 부르고 점치는 무당도 인간이라고 부릅니다. 다른 사람을 살인한 살인자도 인간이라고 우리는 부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인간이라 부를 때는 그런 구별이 없이 다 우리 기준에서 다 인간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칠 절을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 흙먼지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었는데 사람이 성령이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흙으로 사람을 만들었어. 그리고 흙으로 만드는 사람의 생기를 불어넣었다. 다르게 말하면은 흙으로 만든 그릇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명이 되었다. 이렇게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릇 속에 무엇이 들어있느냐, 그것에 따라서 가치가 달라질 수 있는 것이죠.
동물도 흙으로 만들었죠. 그러니까 사람과 동물은 다르다는 것이죠. 인간은 어쩌면 그릇과 같은 존재죠. 그래서 우리의 인간이 이 인간 그릇에 무엇을 넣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그걸 보고 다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들어있는 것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나하고 다르구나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백인, 흑인, 황색 인종은 겉으로 보이는 것으로 말하지만 정말 진짜는 들어있는 내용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들어있는 것, 그릇에 무엇이 들어있느냐에 따라서 가치가 다른 것이죠. 같은 포장을 했어도 안에 내용물이 무엇인가에 따라서 다른 것처럼 그릇에 보배가 들어있으면은 보배 상자라는 대접을 받는 것이죠. 보잘것없는 그릇, 상자지만 그 안에 보배가 들어있으면은 보배 때문에 그 상자도 케이스도 훨씬 좋은 대접을 받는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신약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인 사람들과 다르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원래 기록되어 있는 헬라 말로는 다르게 쓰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는 사람을 부를 때는 사록스라는 말을 쓰고, 하나님의 말씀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부를 때는